더블린 템플바의 위스키. 아일랜드 펍은 매력으로 가득하다. 석양이 지고 천천히 어둠이 내려오는 시간부터 생기가 도는 곳이다. 오후의 정적을 가로질러 한 사람씩 인기척이 들기 시작했다. 멀리 지평선의 경계가 하늘과 닿아 분간할 수 없을 정도로 엷어진 회색은 이내 밤으로 합쳐졌다. 온갖 상념과 고단했던 일정을 내려놓고 한 잔 기울여야 하는 시간이다. 먼저 아일랜드 기네스 한 잔을 음미했다. 오랜만에 만난 흑맥주 맛이 그만이다. 보통 맥주에 길들여져 온 취향을 갈아엎는다. 맥주를 보관하는 온도가 다르고 따르는 법이 다르고 술잔이 다르고 거품 올라오는 모양이 다르다. 이러한 차이들이 병렬적으로 합쳐져 같은 맛을 내는 맥주는 없다. 마시는 나의 기분이 조미료로 얹어져 온몸에 스며든다. 오랫동안 벼르던 여정이었다. 런던에서 맨체스터를 거쳐 더블린으로 건너온 흥분 상태가 아직 가시지 않았다. 더블린 시내에서 가장 붐비는 골목에 템플바가 있었다. Hot place다. 피시앤칩스 안주로 기네스를 들고 스탠딩 의자에 엉덩이를 반쯤 걸쳤다. 적절한 타이밍에 비틀스의 연주곡이 끼어들었다. 궁합으로는 이보다 완벽할 수가 없다. 입안으로 퍼지는 흑맥주 호프의 향기와 묵직한 목 넘김, 뒤따라오는 청량감과 신선함으로 하루를 마감한다. 음악 소리는 더 커지고 밖은 이미 흑색이다. 더블린 명소 템플바는 17세기 초 트리니티 칼리지의 총장이자 정치인이었던 윌리엄 템플 경이 저택을 짓고 정원을 만들면서 생겨났다. 바는 펍이 아니라 보행자들이 걷던 둑길이었다. 리피 강의 물을 막기 위해 쌓았던 둑이 템플 바로 변했다. 빨간 외벽으로 유명한 펍 더 템플바의 유래다. 압제와 기근으로 얼룩진 세월을 마감하고 아일랜드는 이제 선진국 대열에 섰다. 비극과 투쟁의 연대기 모범 같은 나라다. 사람들의 가슴에 피멍이 든 감자 대기근과 영국의 800년 식민 지배는 굴욕의 시간이었다. 자국 언어 게일어를 금지당하고 민족 정체성이 말살될 뻔했다. 부활절 봉기와 피의 일요일을 거치면서 굳건한 저항으로 버텼다. 한국 근대사와 닮은 역사 때문에 우리에게 친밀한 감정으로 다가온다. 아일랜드인의 영혼은 슬픈 노래와 즐거운 전쟁으로 이루어져 있다. 시인 예이츠의 증언에 공감한다. 적절한 표현이다. 저항의 노래는 이후 사무엘 베케트와 버나드 쇼, 제임스 조이스 같은 거장들을 낳았다. 고통을 예술로 이겨내고 올라선 증인들이다. 한을 흥으로 승화시킨 지난한 세월이 우리와 교집합이다. 이제 아일랜드는 유럽 기업들의 최고 관심 지역이다. 영국과의 불편한 관계도 대충 정리되었다. 국민소득은 이미 영국을 추월했다. 템플바 건너편 오코넬 광장에는 이 도시의 상징인 스파이어가 있는데 높이 121m 바늘 모양 스테인리스 첨탑으로 하늘로 솟아올라 더블린의 비상을 꿈꾸고 있었다.
창공을 향한 미래의 역사만이 이들의 희망이다. 바람이 쉴 새 없이 오가는 평원에서 본 박공지붕의 전통마을과 목장의 양떼들을 생각하니 아련하다. 맥주를 비우고 이번에는 몰트 위스키 한 잔을 받아들었다. 위스키는 스코틀랜드가 본고장으로 알려져 있지만 더블린 사람들은 이 말에 몹시 섭섭해한다. 역사로 따지면 아일랜드에서 만든 위스키 족보가 더 오래되었다는 것이다. 몰트 중에서도 아일라 위스키는 인기가 높다. 재고량이 많지 않아 템플바에서도 조금 비싼 값을 치러야 맛볼 수 있다. 식전에 어울리는 위스키는 역시 제임슨이다. 알싸하고 감칠맛이 난다. 식욕을 돋우는 전희로 한 모금은 최고다. 순하고 부드러운 패디도 좋지만 내 기분은 제임슨 쪽이다. 물론 순서를 바꿔도 훌륭하다. 소프트한 패디를 먼저 천천히 즐기고 식사 후에 알싸한 제임슨 한 모금을 입에 담아도 멋지게 어울린다. 명품 위스키 생산지 아일라섬은 크지 않다. 서울 면적의 30일 정도다. 스코틀랜드와 아일랜드 사이 북쪽 해협에 누워있다. 다양한 모양의 수많은 섬들로 이뤄진 헤브리디스 제도에서 가장 큰 땅이다. 섬들의 여왕 아일라는 싱글 몰트 위스키의 성지다. 매년 전 세계에서 수많은 위스키 순례객들이 찾아온다. 아일라 위스키의 비결은 무엇일까? 이탄의 독특한 향 때문일 것이다. 보리와 맛있는 물에 이탄이 배어들어 오래 숙성되면 천상의 맛을 낸다. 찰스 영국 왕이 가장 좋아하는 라프로익을 으뜸으로 쳐준다. 상징성과 인지도에서 몰트 위스키의 대명사로 통한다. 라프로익 프렌즈의 회원이 되면 가로 세로 30cm의 땅을 받을 수 있다. 발 하나 올려놓을 만한 크기다. 재미있는 발상이다. 아일라 위스키는 이탄을 태워 증류시킨 결과물이다. 땅속에 묻힌 기간이 오래지 않아 탄화도가 낮고 수분을 머금은 석탄이 이탄이다. 수천 년에 걸쳐 부패한 해양식물이 습지에서 압축되어 형성된 유기물 퇴적층인 셈이다. 아일라 섬 사람들은 옛날부터 위스키 제조 과정에서 보리를 태울 때 이탄을 사용해왔다. 이탄 연기가 보리에 스며들면 스모키하고 peaty한 풍미가 미각을 사로잡는다. 처음 마실 때는 특유의 냄새 때문에 멀리했다. 친해지면 그 복잡하고 깊은 맛에 빠져든다. 바닷가의 해초, 이끼나 heather 같은 해양식물이 냄새의 근원이다. 축축한 흙냄새, 소독약 같은 요오드 냄새가 진하다. 이탄은 발열량이 적어 비료나 특수 연료로 쓰인다. 중세부터 매서운 해풍 속에서 땔감을 찾다가 이탄을 태워 온기를 얻어냈다. 비릿한 바다 냄새와 버무려진 이탄 향기가 아일라 위스키의 매력이 된 이유다. 흙 냄새, 이탄 냄새, 바다 냄새가 모여 하모니를 이룬다. 눈을 감고 입안에서 피트 향기를 이리저리 굴리면 풍미는 점점 더 깊어진다. 그레인을 블렌딩해서 만드는 곡물 증류주와는 느낌이 완전히 다르다. 작은 배낭을 메고 서성거리는 내 모습이 눈에 자꾸 걸리는 모양이다.
우직스런 체구의 템플바 금발 바텐더가 한 잔 더 하겠냐고 신호를 보냈다. 라프로익 한 잔에 이미 얼큰해진 알량한 주량을 모르고 너무 높게 평가하는 눈치다. 새벽부터 아일랜드 서쪽 끝 모허 클리프를 다녀오는 길이라서 다리가 이미 풀렸다. 하루를 과하게 소진한 뒤에 허기가 물컵에 풀려나가는 잉크처럼 번져왔다. 레스토랑 가는 길이 멀게만 느껴지는 시간이다. 아일라 몰트 위스키는 국제적으로 명품 대접을 받는다. 숱한 시련과 역사의 변곡점을 지나 얻어낸 포지션이다. 나는 가끔 전남 해남에서 올라오는 프리미엄 해창 막걸리를 즐긴다. 인공감미료를 배제하고 찹쌀과 누룩으로만 빚은 생막걸리의 맛이 일품이다. 제대로 알려지면 아일라 피트 위스키 못지않은 풍미를 세계인들이 인정할 것이다. 국가 브랜드가 더 올라가고 깊은 맛이 축적되면 그리 멀지만도 않은 일이다.